안녕하세요. 코대박입니다. 지금은 에이다를 보고 있습니다. 에이다가 어, 너무 많이 하락했네요. 그동안. 아, 지금 백이십일선 밑으로 쳐져 있어 갖고 음, 올라가는데 조금 탄력이 붙으려면 좀 피-, 시간이 좀 필요하겠습니다. 음, 일단 구백삼십 원 손절가 잡고요. 위로는 구백팔십 원, 그리고 위에 또 저항선이 또 천육십 원에 있습니다. 음, 천육십 원이 여기죠. 음, 천육십 원까지 올라가려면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요. 일단은 오늘 차트로 보니까 일단은, 어, 구백팔십칠 원까지는, 어, 갈 길이 일단은 열려 있습니다. 근데 일단 지금 보시면, 음, 천육십 원은 일단 백이십일 선을 돌파를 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진짜는 천육십 원을 가야, 어, 좀, 어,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아, 그래서 일단 가는 길이 조금, 어, 어, 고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일단 뭐 저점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매수를 할 수 있어요. 예. 월봉으로 보면 일단 저점이죠. 음, 구백십일 원만 안 깨지면 되니까요. 일단 아, 에이다가 생각보다 이렇게 상승을 못하고 있습니다. 음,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자리는 어떻게 보면 개미 털기 위한 자리인 것 같기도 합니다. 개미가 지금 많이, 음, 붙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월봉으로 봤을 때는, 어, 음, 뭐지? 어디 간 거야? 어, 일단 거래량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상당히 높습니다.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일단 장기로는 좋아 보입니다. 근데 단타는 사실상 조금 시간이 좀 필요한 종목이기 때문에 단타보다는 저는 장투를 좀 권유하고 싶습니다. 음, 저는 에이다가 좀 가, 갈 거로 보여지는데, 일단 월봉은 근데 좋지가 않네요. 월봉 자체는, 아, 월봉 자체는 좋지가 않습니다. 그래도 아직 한낱 희망은 있네요. 음, 지금 지지선 버텨야 됩니다. 지금 여기서 반등하지 않으면, 어, 다시 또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. 무너지게 된다면 일단 팔백오십 선까지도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번에 꼭 올라야 됩니다. 어, 그리고 구백팔십사 원, 구백팔십사 원을 꼭 돌파를 해야 됩니다. 어, 일단 에이다는 구백팔십사 원을 돌파를 해야 된다라고 보여지네요. 근데 일단 하락의 힘은 좀 더 강해 보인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